3일 정오 국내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된 임영웅의 새 디지털 싱글 이제 나만 믿어요는 이날 오후 1시 주요 실시간 음원 차트에서 최상위권에 안착했다. 벅스에서는 단숨에 2위를 차지했으며 지니 5위, 멜론 6위, 바이브 9위, 소리바다 12위 등 발매 직후부터 음원 차트에 돌풍을 일으키고 있다. 트로트 가수의 곡이 장르 차트도 아닌 종합 차트에서 최상위권을 휩쓴 건 극히 이례적으로 임영웅과 내일은 미스터트롯을 향한 뜨거운 관심을 실감케 한다. 특히 이번 차트 진입 순위는 트로트 가수 역사상 최고 기록이라는 점에서 더욱 놀라움을 자아낸다. 신곡 발매와 동시에 음원 차트 최상위권에 자리 잡은 임영웅이 종합 차트 1위까지 등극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이제 나만 믿어요는 종합편성채널 역사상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대단원의 막을 내린 TVCHOSUN 내일은 미스터트롯의 우승자 특전곡으로 대한민국 최고의 히트 작곡가 조영수와 히트 작사가 김이나가 사랑의 재개발 이후 임영웅을 위해 다시 뭉쳐 완성도를 높였다. 스탠다드 팝발라드와 트로트가 만나 완성된 이 곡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전하는 진심 어린 고마움을 표현했다. 여기에 임영웅의 진정성 있는 목소리, 섬세한 감성 사운드가 어우러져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울림을 선사하고 있다. 윤학 소속사 관계자는 3일 윤학이 지난달 24일 일본에서 귀국한 후 증상이 조금씩 나타났다며 지난달 31일 검사를 받았고 4월 1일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전했다. 이어 현재 격리시설에서 치료를 받고 있다. 경증이며 심각하지는 않은 상태라며 예정된 모든 활동을 잠시 중단하고 치료와 회복에 집중할 계획이다라고 덧붙였다. 국내 연예인 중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사실이 알려진 일은 윤학이 처음이다. 한편 윤학은 지난 2007년 그룹 초신성으로 연예계 데뷔, 국내보다는 일본에서 활발한 활동을 해왔다. 2018년에는 슈퍼노바로 그룹명을 변경하고 활동했다. 윤학은 지난해에는 SBS 드라마 운명과 분노에도 출연하며 배우로도 활약했다. 최근에는 믹과 아베맙에서 동시 방송되는 한일합작 오디션 프로그램 지에그 GEGG의 프로듀서 자격으로 참여해 신인 보이그룹 선발을 준비해왔다.